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잘알입니다. 한자를 잘 알려주는 노인이라는 말인데요. 자세히 생각해 보니까 뭐 별로 잘 알려드리지도 못하면서 그 이름을 좀 잘못 붙인 게 아닌가. 차라리 한못알라고 부르는 것이 나을 것 같은데. 예, 오늘은 이 전쟁에 대해서, 지금 러시아의 그 우크라이나 침공 전쟁이잖아요. 이 전쟁이 전 세계인을 긴장하게 만들고 있고, 또 어쩌면 또 이게 3차 대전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하는 두려움까지 생기고 하는 전쟁. 인류의 역사상 참 질기고 오랜 전쟁, 평화시대보다도 더 길었다는 전쟁 상태의 전쟁. 이 전쟁이라는 것이 언제 어떻게 처음 쓰여졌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우선 문자학적으로 보면 전자는 원래 이렇게 썼습니다. 예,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엔 또 이렇게 변합니다. 이것이 변해서 이렇게 변한 겁니다. 예. 전쟁의 이 왼편에 있는 부분. 이게 뭐냐면 긴 창이에요. 창. 이건 뭐냐면 방패입니다. 방패를 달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건 뭐냐면 적을 찔러 죽일 수 있는 삐죽한 어떤, 처음에는 돌이었겠죠. 그 다음에 쇠를 가지고 하고, 창 끝이죠. 긴 창이 무기잖아요. 방어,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무기. 이것이 변해서 단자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홀로 다니라고 많이 쓰고 있는데, 이 무기를 여러 사람이 드는 게 아니라 홀로 드는 거니까 뭐 홀로 다니라는 의미가 생겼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것이 뭡니까, 여러분? 이것은 창과자입니다. 여러분, 창과자. 창과자는 옛날에 갑권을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예, 이게 창을 세우는 부분 같고, 그죠? 이 긴 창. 이게 뭐냐, 여기 끝이 뾰족한 이렇게 찌를 수도 있고, 옆으로 찍어가지고 끌어당길 수도 있고 한 다용도의 아주 흉악스러운 무기입니다. 그냥 뭐 이렇게 된 거, 이런 간단한 이런 모양의 창이 아니라 여러 치고 끌고 잡아 당기고 해서 어떤 살상을 할 수 있는 무시무시한 무기 창이에요. 또 길이도 한 2m 넘어서 굉장히 긴 거. 옛날 여러분 중국 고대의 이 드라마를 보면 막 긴 창을 들고 진나라 군사들 막 행진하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 창. 이거 합친 것이, 이것도 무기고 공격 방어용 무기고, 이것은 완전히 공격형 무기죠. 이게 전자입니다, 여러분. 전쟁할 때 전자예요. 네.
그리고 쟁이라는 쟁자를 보겠습니다. 쟁자는 이렇게 둘, 셋, 넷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쟁자. 그런데 이거는 뭐냐면 역시 긴 창입니다, 여러분. 긴 창. 근데 이게 긴 창인지 뭔지 사실은 뭔지 몰라요. 창이라고 본 사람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뭐 물건이라고 생각이 좋은데, 여기에 이 부분이 뭐냐면 이 손입니다. 손. 이 부분, 이게 나무 손이에요. 타인의 손이고, 요것도 손입니다. 손. 손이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이 사람이 잡은 것을 이 사람이 잡아 뺏는 장면, 아니면 이 사람이 잡은 것을 이 사람이 뺏는 장면. 그래 이것을 서로 지금 뺏으려고 서로 있는 오너가 이 용을 쓰면서 서로 뺏으려는 것이 이게 쟁이에요. 다툴 쟁 아닙니까? 이 물건을 누가 차지하느냐, 이게 뭔지 몰라요. 이게 지휘봉인지 이게 금덩어리인지 이게 뭐 이게 뭔지 알 수 없는데 이것을 서로 가지려고 있는 힘을 다해가지고 서로 이 힘쓰고 용을 쓰면서 당기고 있는 모양이 쟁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투다 뭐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여러분 말씀원을 여기 붙여버리면 말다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원효대사의 그 화쟁이란 있지 않습니까? 화쟁. 그것이 뭐냐면 다툼을 조화로 없애는, 전쟁을 없애고 평화로 돌아오는 화쟁론이죠. 화쟁론, 화쟁사상. 더 이상 싸우지 말고, 전쟁뿐만 아니라 모든 그 이권 다툼이나 모든 데서 다툼을 하지 말고 이 조화를 이루자 하는 게 화쟁론이지 않습니까? 이 말로 다툼, 물론 다른 뜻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그 본뜻 가운데 하나가 말로 다투는 싸움이에요. 예, 전쟁이라는 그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원효대사는 화쟁론을 중요시했고, 의천 고려 그 대각국사 의천은 원융을 중시했죠. 그게 화쟁과 원융이 결국은 알고 보면, 융자가 융합할 융자 이래 쓰죠. 왔다 갔다 합니다. 저도 이거 지우고요, 지우고. 금융할 때 융자죠. 원융, 예. 둥글 원에다가 융통할 융자. 원융이 바로 결국 화쟁의 결과가 원융이 돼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원효대사나 의천 대사가 아주 위대한 분들입니다. 그러면 이 전쟁이란 말은 언제부터 누가 쓰게 했느냐면 이 사기 진시황 그 이 본기에 보면 말입니다. 예. 진시황 34년에 시황이 천하를 통일한 뒤에 이 함양의 궁에다가 그 전 문무 대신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이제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때 이제 진시황 때 진나라 때부터 있던 벼슬 이름이 박사가 있어요. 박사. 이 학문을 담당하는 뭐 서적이나 문서를 담당하는 사람들인데 박사 70명이 말이죠. 쫙 나와서 진시황에게 축하를 합니다.
그때 이 복야라는 벼슬에 있던 주청신이라는 사람이, 예, 주청신, 성이 주시고 이름이 신하신자, 주청신이라는 사람이 떡 대표로 나와가지고 말이죠. 이 진시황에게 이 아부를 하는 겁니다. 옛날에 진나라가 말입니다. 우리 진나라가 이 천리밖에 안 됐을 때, 지금은 만리가 넘어갔지만 천리밖에 안 됐을 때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폐하께서 아주 위대한 영도력을 발휘하셔가지고, 발휘해가지고 해내를 이 전중국을 전부 평정하고, 그리고 이민족들을 전부 밖으로 쫓아내버리고, 그리고 이 태양이 비치는, 태양과 달과 이 해와 달이 비치는 모든 땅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이 황제 폐하에게 와서 복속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제후들을 말입니다. 제후들을 다 이 봉건제 제후를 싹 없애버리고 전부 군현으로 만들고, 응? 그러 놓으니까, 응? 이 뭡니까? 중앙집권이죠. 예, 이 봉건제는 이 지방자치에 가깝고, 이 군현제는 이 중앙집권에 가깝죠. 진시황이 이제 군현제를 해서 중앙집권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안락하게 여기고, 그러면서 이제 뭐냐, 무 없다, 없다. 예. 당신 덕분에 무전쟁지환, 무전쟁지환, 전쟁에 우한 걱정이 없어졌다. 그래서 이 훌륭한 위대한 이 상황, 이 체제를 만세까지 참 뻗쳐서, 응? 대왕이 시황제고 2대 황제, 3대 황제, 4대 황제 이렇게 만세까지 뻗치면, 응? 이 자고급금에 말이지, 이 지금 이 모든 정치 조직이 생긴 이래 이 황제께서 황제의 위엄과 덕이 최고단 말입니다. 이렇게 뭐 저 뭘까요? 이 아첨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진시황이 입이 좋아서 입이 찢어졌다. 예, 거기에 이제 주청신의 말과 같은 무전쟁지환, 이게 전쟁에 두 글자가 붙어서 명사로 쓰인 최초의 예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런데 사실 진시황 때문에 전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진시황이 곧 또 죽자 말자 즉시 또 초한전쟁이 일어나서 수천만 명이 또 목숨을 잃고, 그렇죠? 막 또 그런 또 혼란의 시대가 얼마나 이어졌습니까?
그런데 이 주청신이라는 놈이 이 아부를 하기를 폐하 덕분에 모든 사람이 안락하게 살고 전쟁의 걱정이 없어졌습니다 했는데 그 오래가지 못했죠. 예, 하여튼 전쟁이라는 말이 진시황을 찬송하는 말에 쓰여졌는데, 예, 하여튼 이 전쟁이라는 것이 정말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전쟁과 평화가 생각나는군요. 예. 톨스토이가, 그 위대한 문호 톨스토이가 전쟁과 평화를 썼는데 그 후예들이 이 무도한 전쟁을 일으켜서 이 무기도 별로 없고 힘도 없는 나라에 쳐들어가서 완전히 옛날에 그 우리나라에 쳐들어, 한반도에 쳐들어 왜구들처럼 말이죠. 악행을 자행하고 있으니 정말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여러분. 톨스토이가 무덤 속에서 벌떡 일어서겠어요. 이거 알면. 여러분, 전쟁이란 말이 이렇게 만들어진 글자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